영식 씨, 이건 영업맨 같아요. 순박하게 사람을 잘 꼬셔. 요 사람도 이제 이슈가 되는데 아이돌 같잖아. 피지컬도 좋은 걸로 보이기 때문에 사실상 여자들이 호감은 갖지만 불안해요. 사람을 지그시 바라보면서 판단하는 게 있기 때문에 꾸준히 자기한테 노력을 하는 사람한테 더 마음을 열 수 있어요. 자기 생각과 다른 거에 대해서 조금 불편함을 느낀다. 그런 걸로 인해서 오해나 구설이나 좀 말실수가 있을 수 있다. 안녕하세요. 백마장군 주현신당 주현입니다.
선생님, 그 나는 솔로 어떤 사람이 조금 이슈가 될지,
아, 이번에 새로 나오는 사람?
어떤 사람들이 좀 잘 될지, 누가 좀 빌런일지 이런 걸 좀 준비해 왔어요.
일단 좀 반전 매력이 있는 사람, 순자.
어떤 면에서요?
본인의 장점을 너무 많이 알아서 자기애가 높다. 자기애가 높기 때문에 자기 생각과 다른 거에 대해서 조금 불편함을 느낀다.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해서 오해나 구설이나 좀 말실수가 있을 수 있다. 영숙이란 여자는 매우 똑똑하다. 똘똘하다. 그리고 나름 인기가 높다. 그러니까 이 안에서뿐만 아니라 뭐 밖에서도 인기가 좀 높고 처음에 좀 타협을 하려고 하는 부분이 많고 또 솔직하다 이렇게 들어요. 여자 괜찮은데? 근데 좀 이 혼돈, 이 나는 솔로를 내가 시청자, 열혈 시청자잖아. 보면은 혼돈한 이런 역할들이 많기 때문에 이 후반부로 가서는 좀 자기가 많이 헤맨다. 초반에는 좀 큰 영향을 하지만 후반에 가서는 자기 멘탈이 좀 꺾이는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고, 정숙이라는 여자도 매력이 넘치는 것 같은데 좀 알고 보면 진국인 것 같고 좀 사랑스럽고 매력적이고 결혼하기 좋은 여자?
애교.
좀 그리고 수긍하는 능력이 좋다 이렇게 들어가고, 여기 옥순이란 여자가 엄청 예쁘게 보이거든. 깔끔해. 뭐 군더더기 없다고 보면 돼. 뭐 자기를 내세우는 것도 없고 자기가 뭐 튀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냥 알짜배기다. 타고난 머리가 좀 좋은, 그래서 습득력이 좀 이게 쟁취하는 능력이 높은. 근데 이 여자가 사람을 지그시 바라보면서 판단하는 게 있기 때문에 꾸준히 자기한테 어떤 이렇게 노력을 하는 사람한테 더 마음을 열 수 있어요. 자기한테 꾸준히 자기를 감동시키는 사람한테 마음을 열지, 이 여자가 단번에 나 너 좋아, 너 좋아 이렇게 하는 스타일은 좀 아닌 것 같아. 금사빠라고 보기가 어렵고 생각을 좀 알 수가 없는데 그것이 이제 이 여자의 매력이라고 볼 수 있지.
그리고 이 남자 영수가 좀 이슈일 거예요. 영수. 다재다능해. 뭐 운동적인 면이나 성격적인 면이나 여자를 꼬시는 능력이나 자기 PR을 하는 능력이나 굉장히 다재다능하면서 좋아하는 것에 충성심을 다하고. 근데 이 남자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바라보면 영숙, 뭐 옥순, 그리고 아니면 순자까지 좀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어요. 영식씨, 이건 영업맨 같아요.
오.
순박하게 사람을 잘 꼬셔. 눈치가 빠르고 자기가 갖고 싶은 건 꼭 갖는 열정도 있고, 요 사람도 이제 이슈가 되는데 아이돌 같잖아. 피지컬도 좋은 걸로 보이기 때문에 사실상 여자들이 호감은 갖지만 불안해요. 이게 아무리 만들어진 프로젝트라도 결혼을 생각하는 프로젝트거든. 근데 이 남자를 두고는 결혼이라는 부분에서 많이 헷갈릴 수 있고, 또 이 남자는 굉장히 귀엽거나 상냥하거나 자기 재력을 갖추고 있거나 이런 여자를 좀 선호한다. 좀 만들어진 여성을 좀 선호하기 때문에 까탈스럽다 이렇게 보면 되지.
아, 여자를 보는 눈이 까탈스럽다.
여자를 보는 이 까탈스럽다라고 보고, 영호라는 사람은 너무 너무 분석하고 너무 눈치 보는 것 때문에 자기 손실이 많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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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서 자기 손실이 많다라고 보여져요.
아, 그러면 이분이 커플이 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세요?
영호랑 어울릴 만한 여자가 정숙?
정수.
근데 서로가 원하는 스타일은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잘 맞을 것 같아요. 둘 다가 좀 배려심이 있고 사랑 주는 것과 받는 것에 좋아라 하고 접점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거 행보는 잘 안 보여. 왜냐면 서로 딴 데를 바라보는 것 같기도 하거든.
이 중안에서 가장 문제가 될 만한 뭐 빌런이 순자?
순자. 순자. 관상에서 들어오는 관상이 아나운서 관상이고 승무원 관상이거든.
아, 네.
근데 순자 씨는 자기애가 높으면서도 자기 그 고민이 많은 걸로 좀 보여. 그래서 이게 눈치 싸움이고 내가 내 사랑을 쟁취하는 거기 때문에 이 여자 이제 자기 애가 이제 내가 좋아하는 거 딱 가져야 되잖아. 그래서 좀 그런 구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. 많은 커플이 나올 것 같지는 않아. 자꾸 어긋난다 이래. 어긋난다. 근데 얘네들 이 사람 요 17기끼리 사람들이 사이가 좋아. 근데 두루두루 팀워크처럼 보이지 막 누가 누구를 엄청 사랑한다 그런 느낌은 별로 없어. 이 사진 보고 한 거니까 재밌게 봐주세요.